안녕하세요. 사진명소 티비 이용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지지 않은 제주 동백꽃명소 중에 무료로 출입이 가능한 꼬닥꼬닥 일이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사진명소 티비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찾아본 꼬닥꼬닥 일이삼은 동백나무가 정갈하게 줄을 지어 꽃을 피우고 있고요. 돌보지 않은 흔적들이 보이는 곳이고요. 유료화가 될 때까지 나무를 키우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았습니다. 이곳 동백꽃의 색감은 붉은색으로 아름답게 보이고요. 아직 알려지지 않은 곳이라 찾아오는 이가 없는 조용한 곳입니다. 이곳 이름이 꼬닥꼬닥 일이삼인데요. 꼬닥꼬닥이 제주도 말로 천천히 또는 느리게라는 뜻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곳 꼬닥꼬닥 일이삼은 면적이 넓지는 않고요. 좁은 면적에 작고 앙증맞은 동백나무가 화려한 꽃을 피우고 있는 곳이네요. 그리고 이곳 꼬닥꼬닥 일이삼은 풀개협동조합과 가까운 거리에 있는 곳이라 풀개협동조합으로 가면서 잠시 들러볼 수 있는 곳으로 참 좋은 것 같네요. 오늘 이곳 꼬닥꼬닥 일이삼에서 전니은에 드릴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사진명소 티비 이용구가 전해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